안녕하십니까? 전차종 자동 미션 수리 전문업체 중앙오토미션입니다. 저희 중앙오토미션에서는 첨단 장비들을 이용하여 최상의 기술력을 토대로 모든 차량의 오토미션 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품없는 정직한 견적을 통해 찾아주시는 모든 고객님께 비용 부담을 덜어드리며 신속, 정확, 안전한 작업으로 백 퍼센트 만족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찾아주신 모든 고객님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생각하고 언제든지 편하게 찾으실 수 있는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세한 견적 관련 상담이나 궁금하신 점은 고객센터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